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 경마장에서 시작된 첫 번째 경주는 800m 스프린트 경주입니다. 인공지능은 8번, 2번, 1번, 3번의 순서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경주는 3마리의 3파전으로 예상됩니다. 초반에는 1번 천하일품과 8번 세븐언더가 선행 그룹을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반에는 8번 세븐언더와 2번 청룡바람이 뛰어난 추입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8번 세븐언더의 문현진 기수는 선전이 기대되는 경주입니다. 최종적으로 8번을 중심으로 2번과 1번, 3번을 조합하여 쌍승식 배팅을 고려해 볼 만한 조합입니다. 8번 세븐언더가 우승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으니 여러분도 이 조합으로 성공을 기대해 보세요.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경마의 두 번째 경주 900m 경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공지능의 착순 예상은 4번, 3번, 1번, 9번입니다. 이번 경주는 강한 축이 있는데 후반에 착을 찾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배당을 노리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9번 전승소녀는 혼자 편안한 선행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4번 황금들력과 3번 천추만대는 후반에서 서로를 따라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믿을만한 기수는 1번 김준호 기수와 3번 문현진 기수입니다. 머리가 뚜렷해 보이는 것은 4번 황금들력입니다. 제 예상은 4번을 중심으로 3번, 1번, 9번을 조합하는 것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 경마장에서 진행되는 세 번째 경주는 1000m 거리로 이루어집니다. 이번 경주는 인공지능이 제시한 착순 예상 순서는 4번, 1번, 9번, 6번입니다. 경주는 후반 스퍼트가 중요한데 거리가 짧아 후착을 잘 찾아야 합니다. 1번 범마 황해는 출발과 동시에 앞서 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9번 범마 글라가게와 10번 범마 네온빛은 후반 스퍼트 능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또한 항상 최선을 다하는 4번 범마 가온빛은 무시할 수 없는 경쟁자입니다. 저의 예상은 4번 가온빛이 우승할 것으로 쌍승식 배팅을 고려하면 1번과 4번, 9번과 4번, 6번과 4번으로 조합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결과를 이루길 바랍니다. 함께 즐거운 경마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 경마장에서 제4경주 1000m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번 경주는 인공지능이 예측한 착순 순서가 2번, 7번, 8번, 10번으로 나왔습니다. 경주 편성은 단통도 가능해 보이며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시작부터 불생불사가 선행할 것으로 예상되는 4번 말은 주목할 만합니다. 한편 이번 대명은 추입력이 좋아 보이며 기수 한영민의 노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대명과 장타공주인 7번이 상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저의 선택은 2번을 1등 후보로 7번을 2등 후보로 삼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최상의 결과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 경마장에서 펼쳐지는 제5경주 1000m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레이스에서 인공지능이 예상한 착수는 10번, 1번, 4번, 9번 순서입니다. 경기는 강한 축이 있는 구간으로 후착을 예상합니다. 초반 선행하는 말인 1번 반은 동안 질주하여 선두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입 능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는 말은 9번인 제주보이와 10번인 성공여제입니다. 저의 우승 예상만은 10번인 성공여제이며 후반에 치열한 싸움이 펼쳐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 상승식 배팅은 10번을 축으로 1번, 4번, 9번을 선택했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랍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 경마장에서 펼쳐지는 여섯 번째 경주 1000m 단거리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1번, 8번, 2번, 9번 순으로 예상되는 순위입니다. 이번 경주는 후반에서 잘 추입력을 발휘하는 말이 이길 가능성이 높은 전마지입니다. 선두를 지키며 달리는 6번 천비왕자는 선행력이 뛰어나 보입니다. 추입력이 좋은 9번 구셀건과 2번 수호초 역시 주목해야 할 말들입니다. 또한 2번 강수환 기수와 8번 전현준 기수의 선전에 기대해볼 만합니다. 좋은 모습을 보이는 1번 남송이는 머리에 올라갈 수 있는 후보 중 하나로 꼽힙니다. 제 경기 예상은 1번을 중심으로 8번, 2번, 9번을 조합하여 선택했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 경마장에서 펼쳐지는 제7경주 1110m의 레이스입니다. 이번 레이스는 인공지능의 착순 예상에 따르면 1번, 7번, 9번, 6번 순으로 예상됩니다.
경기력이 비슷한 많은 말들이 경쟁하는 판이며 고배당이 예상되는 구성입니다. 1번 말인 미르왕자는 혼자 선행하는 모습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면 9번 말인 청룡퀴는 뛰어난 추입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레이스에서는 7번 말을 탄 문현진 기수가 최선을 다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머리가 뚜렷해 보이는 말은 1번의 미르왕자로 저는 1번을 중심으로 7번, 9번, 6번 말을 쌍승식으로 선택했습니다. 이번 레이스에서 여러분의 행운을 빌립니다. 함께 경기를 즐기며 결과를 지켜봐 주세요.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제주 경마장에서 펼쳐지는 여덟 번째 경주는 1300m 거리를 달리는 겁니다. 인공지능의 착순 예상은 7번, 3번, 2번, 5번입니다. 이번 경주는 후반에 힘을 내야 하는 경쟁이 거듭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체로 상위 입상권을 노리는 말들이 많습니다. 4번 웅진대성은 초반 선행력이 뛰어나 보입니다. 7번 무림 영웅은 추입력을 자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수로는 3번 강수환이 눈에 띕니다. 확실한 머리로는 7번 무림 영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예상은 7번을 중심으로 3번, 2번, 5번을 조합해서 쌍승식으로 배팅해볼 예정입니다. 이번 경주에서 여러분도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번호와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함께 기대해봅시다.